지금 제 스태프분들께서 말씀 주셨는데 네, 또 그 십이 강화권 하고
그 십이 강화권.
강화권이라고 하네.
네.
일듯한 여름 육성 이벤트. 자, 다음은 남거너부터 시작을 할게요. 남거너 역시 처음엔 뭐죠? 형님들은 레인저라고 하시겠지만 저는 대패죠. <laughs> 갑니다. 역시 스쿼드 제노사이드! 그쵸? 어. 자, 대패 다 필요 없음. 간지 키우셈. 어, 다 필요 없습니다. 친구한테는 뭐 플러스 마이너스 설명을 다는 건 존재 자체가 부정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던전앤파이터에서 일단 남자 레인저 데스페라도를 안 키운다. 던전앤파이터 좀 옛날에 좀 즐기셨다 하시는 분들은 또 무조건인 캐릭터죠. 음, 이거 간지 한 방으로 충분히 키울 만한 캐릭터기도 하고, 이번에 밸런스 패치로 십 퍼센트 정도 강해짐. 그냥 뭐 다 필요 없고 이거 딱 한 줄 적어드리면 형님들이 한번 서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이걸 해서 써, 세진다, 약해진다 뭐 이런 거 떠나서 애초에 데스페라도를 점핑을 준비해서 키우시는 분들한테 플러스 마이너스? 아, 필요 없습니다. 아, 나이 제한 있지 않냐고요? 이제 그런 것들은 본인들이 못해서 그렇습니다. 어, 그러면 중학생들은 전부 다 챌린저고 삼십 대 넘으면 전부 다 브론즈 아니죠. 예, 못한 애들은 계속 못해. 아니. 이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불편함이라는 부분이 사실 적진 않습니다. 그러나 이런 불편한 부분이 멋스러움으로 나올 수 있는 그런 좀 멋있는 캐릭터니까요. 캐릭터에 적진 않더라도 충분히 볼만한 그냥 가치가 있는 그런 캐릭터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 필요 없어요, 얘는. 어, 이번에 십이 강화권 주고 하니깐요. 평소에 해보고 싶었다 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해보실 만한 캐릭터라는 거. 음. 자, 다음은 스핏이죠. 어. 크, 스핏 멋있지. 음. 해볼까요? 아유! 남스핏은 리뉴얼 이후로 어, 상당히 괜찮아졌습니다. 스킬 세트 중에 평타 캔슬을 좋아하시는 분들 생각보다 조작감이 쫀득쫀득하거든요. 괜찮게 플레이 해보셔도 좋습니다. 게다가 이번에 뭐 몇 가지 아이템도 아이템 빨도 나름 음, 잘 받는 그런 이제 위치에 있어서 키우기 많이 좋거든요. 충분히 재밌게 어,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많이 괜찮아졌습니다. 다음 런처.
미라클 비전! 버스터 빔! 가! 또 이제 그 잠못방, 잠못방 괴물이죠. 어. <laughs> 육성 구간 굉장히 편한 편이거든요. 어, 이제 아무래도 이제 X축이 매우 넓어서 육성할 때나 편히 사냥할 수 있게. 어. 대신 어, 상대적으로 속도감을 느끼는 캐릭터는 아니어서 기본적으로 거너들이 전반적으로 좀 속도감이 좀 낮은 편에 속하거든요. 그랬는데 이제 대패나 스핏 같은 경우에는 직접적으로 본인들 평타 속도가 많은데, 얘는 중화기 꺼내는 속도는 중화기 자체 케어는 스킬에 대, 들어가 있어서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전반적으로 움직임이 약간 굼뜨다는 느낌을 좀 막 강하게 받으실 수 있어요. 잡몹들이 이제 뭐 레이저 한 방 쓰면은 일직선으로 잡몹들은 잡혀있고 이러다 보니까 그나마 그런 부분에서 그냥 뛰기만 하면 돼서 뭐 어, 어렵다 이 정도까지는 아닌데, 런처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좀 편히 어, 편히 육성할 수 있는 구간에서는, 성장 구간에서는 굉장히 좀 편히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음, 요런 정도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 다음에 각성기 뽕맛도 좀 있기 때문에. <laughs> 다음은 아 이제 어려운 캐릭터 하나 나오네. 그 다음 메카닉. 나요. <laughs> 음, 메카닉 뭐 다른 캐릭터도 비슷한 경우 많은데 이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거너 중에서는 캐릭터 자체 난이도가 좀 있는 편에 속해요. 어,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육성이 편한 편은 아니에요. 이게 이제 스킬 세트를 잘 굴릴 줄 알아야 되고 딜 집중할 수 있는 구간과, 그러니까 집중력이 좋다는 얘기는 결국에는 현타가 생길 수 있다라는 부분이랑 동일한데, 이런 부분 때문에 그 스킬들을 얼추 좀 설계를 해서 어, 싸우셔야 됩니다. 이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직접적으로 공격하는 야스오나 요네처럼 직접 공격, 이거 이제 대패같이 대패나 스피처럼 직접 공격이 아닌 오리아나, 오리아나나 조이처럼 외부 오브젝트를 이용하는 싸움을 하신다는 느낌으로 보시면 좋거든. 그러다 보니까 이게 형님들도 아시죠? 그 사냥 스타일이 좀 맞는 애들이 있고 안 맞는 애들이 있잖아. 그래서 손에 안 맞으면 진짜 안 맞아요. 못 키우시는 분들은 진짜 못 키워요. 거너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메카닉만 빠져있는 경우가 있어요. <laughs> 이게 좀 뭐라 해야지? 조작 자체가 스타일이 좀 다르기 때문에 어 뭐 하이머딩거나 로리아라처럼 그 외부 오브젝트를 좀 사용을 해서 싸워야 돼서 상대적으로 좀 손에 안 맞은 분들은 좀 많이 안 맞으실 수가 있고, 육성 구간에선 평타나 기본 물리 스킬들, 아니 이제 물리 공격 같은 스킬들이 없어서 많이 불편합니다. 어, 그래가지고 당장 좀 우선적으로 추천드리기보다는 게임을 좀 해보시고 좀 새로운 캐릭터가 없나 하시는 분들한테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메카닉 좀 쉽진 않다. 아, 좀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어설트. 자, 어설트.
알에프에이
네. <laughs> 자, 얘, 얘는 좀 뭐야지, 그 난이도적 호불호가 많이 갈립니다. 원래는 이제 가장 최근에 나온 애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센 걸로 따지면 개수상 제일 높음. 근데 그 개수대로 플레이하는 사람 못 봄. 예. 어, 사실 좀 많이 이게 캐릭터가 많이 어려워요. 쉽게 하려면은 얼마든지 쉽게 할 수는 있긴 한데, 쉽게 플레이 하시면은 캐릭터가 굉장히 약하다고 느껴지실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이 캐릭터는 나온 지는 얼마 안 됐으나 도 많이 바쁘고, 대신 육성은 좀 편할 수는 있습니다. 탑승 시스템 때문에 편할 수는 있으나 조금 뭐라지? 아, 추천하기에는 조금 애매해요. 어, 센 거랑 별개로 분명히 뭐 형님들도 뭐 맨날 블레이드 블레이드 하시지, 뭐 블레이드가 센 거 아니냐 뭐 이렇게 뭐 여러, 여러 가지 얘기하시겠지만, 캐릭터 스, 스킬을 다 돌리는 걸 가정을 해서 백 퍼센트 운영이 됐을 때는 얘가 제일 셉니다. 근데 얘 세다는 사람 없죠? <laughs> 얘 세다고 하는 사람 없어요. 어, 제대로 못 굴리기 때문에 어설트 지금 현 상황에서는 우선적으로 좀 추천드리기는 좀 어렵지 않나. 아무래도 캐릭터가 너무 많다 보니까 어, 좀 비추 비추 드려요. 저도 풀템 다 맞춰놨긴 한데 그냥 사실 좀 모르겠거든요. <laughs> 근데 이제 아, 아마 남거너들 같은 경우에 전반적으로 아, 속도를 좀 챙기는 방향으로 어, 하셔야 재밌어요. 다음 여거너.